우리 지역을 돌아보면 자라나는 아이들을 향한 다양한 활동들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지역 아동센터의 활동이 활발한데요.
경기도 파주의 한 교회가 모든 공간과 헌금을 지역 아동센터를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목회라는 운영 철학으로 아동 돌봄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김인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평일 오후 경기도 파주의 한 지역 아동센터 초등 1학년생들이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영어를 배웁니다.
큰 소리로 따라서 하기 한다도. Hello, hello, how are you?
다른 교실에서는 초등 4학년 수업이 한창입니다. 4년째 센터를 다니고 있는 태희 양은 이곳에서의 독서 수업이 가장 재밌습니다. 국어 쓰기 실력도 늘었습니다.
독서하니까 학교에서 국어 쓸 때 애들보다 많이 써요, 좀. 한 8줄 이상은 써요.
지하 1층으로 내려가니 식당에선 수업을 마치고 간식을 먹는 아이들로 북적이고 식당 맞은편 노래방에선 고학년들이 노래로 학업의 스트레스를 풀어봅니다. 전원주택 단지에 위치한 큰빛 지역아동센터는 연 건평이 250평으로 전국에서도 가장 넓은 규모에 속합니다. 한 평당 한 명의 전용 공간을 두는 일반 센터와는 달리 이곳은 10평당 한 명의 전용 공간을 두고 있습니다. 교하 대광교회의 모든 공간을 센터에 구체화된 공간으로 마련함으로써 학습 효과 등 모든 면에서 아이들에게 안정과 평안함을 주고 있는 겁니다. 교회 헌금 역시 모두 센터에 사용하면서 다음 세대 세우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내내 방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면에 있어서 낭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영어를 잘하는 아이들은 영어를 잘할 수 있는 환경, 그러나 공부를 원치 않는 학생들에게는 또 게임을 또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구체적으로 설정해 주면서 교회 위주가 아니라 아동센터 위주로 이 시설들을 운영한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큰빛 지역아동센터는 파주시에서 나오는 인력 외에 신중년 사업 통과로 배치된 교사들, 교회 인력 등 매일 7명에서 10명이 상주하며 아이들을 돌봐주고 있습니다. 또 시에서 사회복지 실습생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센터로 지정돼 많으면 10명 이상의 실습을 담당합니다. 특히 센터의 모든 재정 수익 구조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사회복지를 할 때는 몇 배의 투명성과 공정성이 선행돼야 한다는 목적에서입니다.
정신길 목사는 지역아동센터를 운영하며 사회복지 목회에 대한 철학도 분명하게 정립했습니다. 교회의 사회복지 사역을 접촉점으로 인식해야지 사회복지가 목회의 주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 정 목사는 앞으로 교회가 명심해야 할 점이라고 강조합니다.
당장은 우리가 사회복지에 기대면서 목회를 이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지만 빨리 그 기간, 즉 운영비를 받는 그 순간부터는 교회가 사회복지를 마음껏 밀어줄 수 있는 구조의 전환, 이런 부분에 주안점을 분명히 두지 않고서는 사회복지 사업은 할 수 있지만 사회복지 목회에 있어서는 쓴물을 맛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